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5년 4월 11일 금요일 오전 11시 라이브 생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대화의 장을 열었습니다. D-53 6월 3일 대통령 선거까지 정확히 53일 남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대선에 대해서, 대선 출마에 대해서 한 걸음 더 성큼 다가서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초 대선의 디귿자도 이야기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어제는 중앙일보 보도죠. 중앙일보 단독 보도에 보니까 4월 8일 새벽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한 대행은 이번에 대선에 출마하십니까? 라고 물으니 거기에 대해서 여러 요구와 상황이 있어서 고민 중이다 라고 답했다는 그러한 내용들이 어제 중앙일보 보도를, 단독 보도를 통해서 기사화된 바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 동아일보는 한 걸음 더 나갔습니다. 어제 동아일보 기자가 한덕수 대행에게 출마 가능성을 물었답니다. <clears throat> 그러자 한 대행은 그런 일이 있으면 알려드리겠다. 굉장히 한 걸음 성큼 더 나간 답변이죠. 자, 한덕수 대행은 무엇을 고민 중일까요? 고민의 실체는 무엇일까요? 한번 두루두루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저도 제 채널을 켜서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제우스님, 한덕수가 한동훈 경선에서 이긴다. <coughs> 어제도 보도해드렸습니다만은 지금 황우여 선거관리위원장은 어제 CBS 김현정 뉴스쇼에 나와서 분명히 밝혔죠. 한덕수 대행을 향해서 꽃가마는 없다. 14, 15 다음 주 월화 있게 되는 후보 등록 출마하시려면 후보 등록하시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아니다. 과거 2002년에 노무현, 정몽준 막판 후보 단일화 가능성 여전히 열려있다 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한덕수 대행은 지금 현재 국무총리이기 때문에 공직자죠. 5월 4일까지만 사표를 내면은 6.3 대선에 출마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덕수 대행은 무엇을 고민일까요? 어떤 내용을 고민 중에 있을까요? 나름 한번 제가 취재를 해봤습니다. 여기저기 좀 쿡쿡 찔러도 보고 보면 뭐 알만한 사람들, 또 한덕수 대행에 대해서 알만한 사람들, 또 주변 사람들 쿡쿡 찔러봤더니 지금 한덕수 대행이 고민하고 있는 고민은 딱 한 가지라고 그래요. 딱 한 가지. 그 딱 한 가지 때문에 지금 마지막 방점을 못 찍고 있는 겁니다. 뭐냐니까 지금 한덕수 대행이 4월 4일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 인용되고 파면되자 그 당시 국무위원들이 한 이야기가 있죠. 앞으로 60일 동안 위기의 나라 잘 버텨내야 된다. 특히 뭐 이번에 관세, 트럼프발 관세 전쟁 때문에 하마터면 뭐 뒤죽박죽 돼갖고 코스피가 완전히 뭐 나락으로 떨어지고, 코스피의 문제가 아니죠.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지금 통상전쟁, 이른바 중국과 미국의 관세전쟁, 통상전쟁 그 와중에 고래싸움에 진짜 뭐 새우등 터지게 생겨있는 이런 분위기에서 정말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대행 같은 경우는 평생 50년을 갖다가 공직생활 해온 그로서는 이 위기의 순간, 위기의 어떤 절벽에 서 있는 나라, 여기에 내가 조타의 키를 주고 있는데 여기에서 권한대행을 갖다가 던지고 대선에 출마하는 것이 옳으냐 옳지 않으냐, 이것 때문에 마지막 고민 중이라고 좀 그래요. 그 알만한 한 대행을 알만한 사람들 이야기의 공통적 어떤 이야기입니다. 뭐 한 대행도 뭐 주변 사람들에게 그런 고민의 일단을 털어놓지 않겠어요. 한 대행이 얘기한 그대로예요. 트럼프 대통령한테. 트럼프 대통령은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clears throat> 한 대행이 출마하십니까? 실제 무슨 워딩인지 몰라요. 근데 아마 미루어 짐작컨대 트럼프의 성정상 한 대행이 출마하셔야죠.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나 하는 짐작을 해봅니다. 어쨌든 그와 같은 강력한 어떻게 보면 트럼프의 희망사항에 대해서 여러, 왜 트럼프 입장에서 그렇지 않겠어요? 지금 아마 트럼프 대통령도 지금 중국 시진핑과 미국 트럼프는 지금 그야말로 천하 건곤일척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뭐 드러났습니다만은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만 125%인가요? 매일 올라가서 몇 퍼센트인지도 모르겠어요. 어마어마한 관세 폭탄을 때리면서 또 중국은 죽기 살기로 상호 관세를 때리면서 지금 정말 무섭게 맞붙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에 대해서는 90일 동안 유예 조치를 취하면서 얘기 좀 해보자 뭐 이런 분위기예요. 즉 미국과 중국의 그야말로 과거 무기를 동원한 전쟁이 아닐 뿐이지 사실 전쟁이 벌어진 겁니다. 무역전쟁이고 관세전쟁이고 통상전쟁이고 패권전쟁입니다. 이 가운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어쨌든 우방국이라는 뭐 일본은 뭐 큰 문제가 없지만 한국, 특히 한국 같은 경우 그동안 중국에 대해 친중 일변도의 그런 노선을 취해왔던 민주당, 특히 중국에 대해서는 뭐 본인 얘기했잖아요. 뭐 쉐쉐 쉐쉐 해야 된다면서요. 중국한테도 쉐쉐. 이 중국에 대해서 너무 어떻게 보면 굴종적일 정도로 친중 일변도인 민주당과 이재명, 여기에 대해서 아마 경계심을 갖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보면은 한덕수, 그동안 어쨌든 뭐 윤석열 대통령 시절에 미국과 물론 바이든 정부였습니다만은 호흡이 비교적 잘 맞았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도 아마 한덕수 대행에게 한 대행이 출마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그런 취지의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하는 짐작을 해봐요. 이 한 대행의 답은 여러 요구와 상황이 있어서 고민 중이다. 여러 요구, 요구라는 것은 출마 요구죠. 상황 자체가 지금 보면 현재 뭐 국민의힘 후보 한 명 한 명 다 넣어봐야 뭐 오늘도 중앙일보가 한국갤럽에 의뢰해서 여론조사 결과 나왔습니다만은 양자 대결 구도에서 10 내지 20% 다 이재명이 앞서는 것으로 나오고 있는 것이 현실이거든요. 뭐 이러다 보니까 그 상황 자체 고민 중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근데 그 고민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순간 최소한 50, 이제 앞으로 이제 53일 남았습니다만은 다음 대통령이 뽑히게 되면 또 뽑히는 대로 상황이 이런 불확실성이 정리가 되죠. 지금 위기의 순간, 이 가장 절체절명 위기의 순간에 그래도 경제와 통상과 외교 부분에서는 대한민국 제1인 최고의 실력을 갖춘 자기가 지켜나가야 될 것 아닌가 하는 뭐 그런 강한 의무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민 중이라고 그래요, 지금. 저는 이제 그분한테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뭐 한덕수 대행한테 한 얘기는 아닙니다. 작은 충성은 큰 충성의 적이다. 즉 작은 충성이라는 것은 뭐냐니까 앞으로 53일 동안을 갖다가 이른바 대선 관리를 잘하고 지금 막 불확실성으로 점철되어 있는 이런 국제 정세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면서 뭔가 방어선을 갖다가 구축해 나가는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이 작은 충성이라면은 큰 충성은 뭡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아직도 찬탄 반탄 여기에서 쫙 마치 모세의 홍해가 둘로 쪼개져 있듯이 예를 들면 한동훈, 유승민, 안철수 쫙, 김문수, 또 이쪽에는 홍준표 쫙, 가운데 오세훈 어정쩡, 뭐 이런 분위기 아니에요? 이런 분위기인데 이런 분위기에서 자칫 현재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이재명이 당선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권이 출범하게 되었을 때 아마 여러분은 평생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왜냐? 과거 우리는 이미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그들이 집권했을 때 이른바 그들이 과거 교조주의적, 딸레반적으로 어떤 식으로 나라를 갖다가 지들 멋대로 뒤죽박죽 해짓고, 그리고 과거 청산이란 명분하에 적폐청산이란 명분하에 문재인 정부에 썼던 말이 적폐청산 아닙니까? 아마 이재명 정권이 출범하면은 적폐청산이 아니라 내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아마 과거 마오쩌둥이 일으켰던 홍위병을 앞세운 문혁 같은, 그러니까 개딸들을 앞세운 한국판 문혁이 벌어질 겁니다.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질 겁니다. 아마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벌였던 초기, 특히 2, 3년 동안 벌였던 과거 적폐청산은 저리 가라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적폐청산을 하고 고인물을 퍼내고 썩은 살을 도려내고 사슬이 돋게 만든다면 고마울 일이죠. 어떻게 보면. 그러나 그거 아니잖아요. 그 아님을 갖다 우리는 문재인 5년 동안 확인했잖아요. 아마 우리나라는 두 번 다시 되돌아올 수 없는 그런 나락으로 빠져들 겁니다. 그것을 방치할 것인가? 그것을 막기 위해서 그래도 1949년생 한덕수 권한대행도 마지막 국가에 대해서 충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황우여 선거관리위원장은 꽃가마 없다. 사실은 지금 당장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며칠 안 남았죠. 내일 모레 글피. 그때 지금 한덕수 대행이 그때까지 결심하기라는 것은 어려울 겁니다. 다만 5월 3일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가 선출됩니다. 그리고 5월 4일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은 그날까지 5월 4일까지만 일단 공직자 사퇴를 하게 되면은 5월 10일 양일간 있는 대통령 후보 등록 가능하죠. 후보 단일화는 그 이후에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가장 바람직하기로는 5월 9일쯤 국민의힘 후보와 뭐 한덕수 뭐 그때 돼서 이제 후보가 뭐 여론조사 등을 통해서 후보 단일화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뭐 최악의 경우 5월 하순까지도 이런 사전투표 전까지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아마 한덕수 대행도 많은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두고 볼 일이죠. 근데 제가 어제 오늘 취재한 바로는 한덕수 대행의 결심, 최종 결심을 갖다가 지금 앞둔 마지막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은 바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위기의 순간에 그래도 내가 외교 통상 부분에 또 국가 운영을 해왔던 내가 마무리해야 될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일종의 책임감. 근데 그건 최상목 권한대행이 해도 괜찮아요. 고맙습니다.